안녕하세요. 피트니스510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대표 김정민입니다. 자, 이번에는 목표에 따른 유산소운동 언제 해야 되느냐, 어떤 목표에 의한 유산소 운동이냐에 따라서 그 시기가 이제 결정이 됩니다. 자, 유산소 운동을 우리가 하게 되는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아마 많은 분들께서 유산소운동, 러닝머신이라든지 우리가 약간 빠르게 걷고 뛰는 동작들, 그러한 행위들, 규칙적인 호흡이 유지되면서 어느 정도 이제 심박수를 이제 올려서 그 유지되는 시간이 좀 길게 끄는 어떤 그런 이제 과정, 유산소운동. 많은 분들이 아마 이제 다이어트에 있어서 지방을 사용한다라고 이제 많이들 유산소 운동을 그렇게 이제 생각하실 거예요. 하지만 유산소 운동은 여러 가지 이제 목표에 의해서 실시가 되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유산소운동 어떤 목표가 있을까요? 자, 예를 들어서 우리의 이제 심폐기능, 지구력 및 심폐기능 향상을 위한 유산소 운동이 있을 수가 있고요. 처음에 얘기해드린 이제 지방 연소의 목표, 그런 어떤 유산소 운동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의 이제 신진대사, 소화 흡수 과정을 좀 더 향상시키기 위한 유산소 운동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이제 심폐기능, 호흡과 관련된 거죠. 산소의 흡입량. 자, 예를 들어서 마라톤 선수가 이제 심폐기능 향상을 위해서 유산소 운동을 한다. 자, 언제 해야 될까요? 탄수화물 섭취가 이루어진 상태에서 신체 근육 내에 에너지가 충분한 상태에서 최대한 호흡을 유지하면서 강도 있는 유산소 운동을 지속적으로 어느 정도 일정 심박수를 유지하면서 이제 뛰는 과정 유지될 때 점차적으로 우리가 그 심폐기능이 향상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지방을 연소하기 위한 유산소 운동은 우리 신체 내에 에너지가 없는 상태에서 이제 실시가 되어야 하고요. 일정 자신의 개인에 맞는 어떤 심박수를 유지해 주면서 또 개인에 따라서는 약간 빠른 걸음이 될 수도 있고 어느 정도 또 신체의 체력이 강하신 분들은 초반에는 약간 뛰는 듯한 느낌으로 동작을 해주셔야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우리 심폐기능을 위한 유산소 운동의 경우에는 근육 내 에너지, 우리 신체 내 에너지가 있는 상태에서 동작을 해야지 심폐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강도 높은 유산소를 할 수가 있고요. 자, 다이어트. 다이어트는 지방을 쓰는 거죠. 자, 지방을 쓰기 위해서는 우리 신체에 에너지가 없는 상태, 즉 아침 공복이나 웨이트 트레이닝 이후에 우리 신체 내 열량이 고갈된 상태, 그때 실시하는 유산소 운동은 지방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아침 공복, 저녁에 치맥을 먹고 늦게 잤어요. 그러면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면 공복인가요? 아니죠. 자, 그거는 공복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저녁에 이른 저녁 식사를 하시고 어느 정도 열량을 소모시키고 주무시고 났을 때, 아침에 일어났을 때 우리 몸의 신체 내 열량이 거의 다 소모된 상태, 그때 이제 실시하는 유산소를 이제 공복 유산소라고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심폐기능 향상을 위해서는 어느 정도 몸의 열량 충분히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파워풀한 유산소 운동으로 심폐기능을 강화시키는 것이고요. 자, 지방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몸에 에너지가 없는 상태, 지방을 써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이제 타이밍에 맞춰서 이제 실시하는 유산소입니다. 그리고 신진대사, 이거는 이제 선수분들께 많이 적용이 되는데요. 일주일에 한 번 또는 두 번 정도 근력 운동 이후에 20분에서 30분 정도, 이거는 지방을 쓰는 목표가 아니고 일주일 정도, 우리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두 번 정도 우리 몸에 있는 열량을 어느 정도 다 뽑아 써줘서 흡수를 좋게 만드는 과정입니다. 하지만 이걸 했을 때 오히려 컨디션이 저하되거나 또 어떤 우리 운동을 하는 데 있어서 다음날이라든지 이런 데 지장이 되면 이제 실시 안 하시는 게 좋죠. 자, 그래서 유산소 운동은 이렇게 목표에 따라서 내가 언제 해야 되느냐, 그런 게 다 정해져 있습니다. 약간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쉽게 알 수도 있지만 주변에서 들리는 검증되지 않은 방법이 아니고 과학적인, 우리 신체는 살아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과학적인 이론, 이제 운동학, 영양학, 생리학에 기반을 둔 어떤 정보, 그리고 또 제가 오랜 시간 동안 이제 개인 트레이닝을 해오면서 이제 습득하고 저 역시 운동할 때 적용을 하고 있는 기술과 노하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이제 나눔 영상을 드리겠습니다. 조금이라도 하나하나씩이라도 자기 것을 만들면 모두가 전문가가 될 수 있고, 전문가가 된다면 자신의 몸 다 누구나 만들 수 있습니다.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자, 건강한 또 노후도 우리가 이제 맞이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한 번씩 동영상 보시고 또 아, 저런 내용도 있구나, 다 하나씩 하나씩 보시고 그 이제 몸 관리에 대한 어떤 과학적인 이론과 이제 노하우들 여러분들 머리에 차곡차곡 쌓으셔서 모두가 전문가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피트니스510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대표 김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